시월 칠일 복된 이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은 고린도후서 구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은혜가 넘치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의 섬기는 일에 대하여서는 굳이 쓸 필요가 없다고 오늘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를 위한 구제 연보가 그들로부터 시작되었기 때문인데요. 고린도 성도들의 이 열심이 마게도냐 지역 교회의 많은 사람들을 분발하게 하였다라고 말을 해요. 그럼에도 디도를 포함한 이 형제들을 고린도 지역에 보내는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총 세 가지로 말을 하고 있는데요. 이 일에 너희를 위한 우리의 자랑이 헛되지 않게 하기 위함이다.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말한 것 같이 준비하게 하려 합니다 라는 것을 말하고, 마지막으로 너희가 준비하지 아니한 것을 보면 마게도냐 지역 형제들이겠죠. 우리가 이 믿던 것에 부끄러움을 당할까 두렵다라는 것을 말하면서 바울은 이 형제들로 먼저 너희에게 보내어 약속한 연보를 미리 준비하게 하도록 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닥쳐서 하는 헌금은 헌금으로서 진정한 의미를 상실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미리 준비되어져야 참 연보답고 억지가 아니다라는 것을 바울이 말하게 되죠. 여러분, 미리 준비되지 않으면 또 적게 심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둘 수밖에 없지만 준비함으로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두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잠언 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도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분명히 사랑하시기 때문에 많은 것으로 그에게 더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고 여러분, 즐겨내는 것이 꼭 많이 내어야 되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아요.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그러니까 미리 준비했던 그 첫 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그 약속을 지키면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할 필요도 당연히 없겠죠. 무엇보다 하나님이 능히 이 모든 은혜를 우리에게 넘치게 하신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하심이다 라는 것을 분명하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단순히 우리의 잘 먹고 잘 삶을 위해서 허락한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주신 은혜를 통한 우리의 착한 일, 그 착한 행실을 통하여 내 삶 가운데 역사하신 그 하나님을 드러내고 그 주신 은혜를 통하여서 우리의 착한 일, 착한 행실을 바라보는 자들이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는 것, 감사함으로 나아가게 하는 것, 이것이 목적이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를 위해 기꺼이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실 뿐만이 아니라 그에 따른 의의 열매도 더하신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을 하게 됩니다. 그 열매는 다른 곳이 아니에요. 일단은 성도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는 것으로 드러나게 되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일로 사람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많은 감사가 있게 되는데 그것을 두 가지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첫째는요, 그들과 모든 사람을 섬기는 너희의 후한 연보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또 그들이 너희를 위하여 간구한다라는 겁니다. 또 하나의 열매로서 하나님의 사람이 세워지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나만이 하나님의 열매로 남아있는 것이 아니라 나의 헌신, 그 썩어짐으로 인하여서 또 하나의 열매가 맺어지게 된다라는 것, 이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는 내 삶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이 드러났기 때문이고요. 나를 보는, 바라보는 사람들 마음 가운데 그 하나님에 대한 사모함이 일어났기 때문이다라는 것을 의미하죠. 여러분, 이 모든 것은 우리의 헌신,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기꺼이 내어놓는 그 착한 일로 시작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는 그 이유가 분명합니다. 남들보다 특별한 은혜를 넘치게 하셨다면 그 이유는 더욱 분명해요. 그 은혜를 기꺼이 내어줌으로, 마음껏 흘려보냄으로 내 삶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을 알려주는 것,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를 바라보는 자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나오게 하는 것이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주신 이유다라는 것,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말할 수 없는 그의 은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복된 그 은혜가 시작되는 오늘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